어, 오늘은 네, 삼십 일로 넘어가는 오전 열두 시 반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 일단 저희가 지금 수도권이 이 점 오 단계고 아직 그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안 풀려서 아직 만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줌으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서 연극 연습을. 그래서 아직 원래 대본을 저희가 다 제본을 해서 나눠주는데 대본 아직 제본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대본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일로 받아서 그거를 지금 굿노트로 옮겨왔습니다. 뭐 이렇게 페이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뭐 찾아서 넘길 수도 있고 뭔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페이지 이렇게 체크도 해놓을 수 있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막 쓰고 지우기가 부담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부인 역할인데 제 역할에 일단 등장하는 것부터 모션 막 등장 뭐 하고 좀 큰 모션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대본에 쓰여 있는 거를 다 체크를 해놓는 편입니다. 하고 어디서 끊어 읽을지 이런 것도 다 체크해놓고 뭐 어떻게 할지 이런 거를 좀 다 이렇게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막 연습하다가도 제 스스로 뭔가 여기선 내가 무슨 감정이지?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은 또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다 끊어 읽는 거 다 적어놓고 막 모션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해놓는 거는 제스처 같은 게 생각보다 저는 너무 힘들어서 생각보다 무대에 서면 되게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제스처도 미리미리 짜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적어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날 그날 연습하고 나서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은 대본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왜냐면은 한 번도 안 보고 막 그러면은 되게 그 다음날 엄청 자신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아직 저희가 이제 연극 연습을 시작한 지 겨우 이 주 정도 됐고 이 주를 내내 줌으로 한 데다가 중간에 또 며칠 며칠씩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대사를, 대본을 다 못 떼가지고 저희가 대본을 떼는 걸 검사를 받는 대본 챌린지라는 걸 저희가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이제 다음 수요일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지금 일단은 알바 다녀온 새벽에 배를 좀 채우고 대본을 좀 외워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저희 연극의 종이 대본을 받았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모여가지고 오 인 이상이 안 돼서 제가 내일까지는 연습이 없는데 그래도 너무 안 보면 금방 까먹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려고 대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대본 볼 때 어떤 걸 체크하는지 그런 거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어, 이렇게 일단 제 이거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끊어져 있는 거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대사를 끊고 호흡을 여기다가 줘야지 이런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놓은 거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표시로 끊어놓은 거는 여기서 한번 약간 전환이나 뭐 감정의 변화 같은, 아니면 톤의 변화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부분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끊어놓습니다. 그리고 뭐 동선이나 그런 것도 살짝 적어놓은 게 있고, 주로 빨간색으로 적어놓은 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연극의 연출님께서 제게 해주신 피드백들을 보통 적어놓을 때 이렇게 빨간 색깔로 체크를 해놓습니다. 아니면 마-, 연출과 합의된 동선 같은 거? 그런 거를 주로 빨간색으로 해놓고, 뭐 제가 대본에 나와 있는 그냥 대본 자체에 있는 동선이나 제가 생각한 행동이나 뭐 제스처, 동선 이런 거는 파란색으로 제가 선을 그어놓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적어놓은 건 다 제가 이렇게 그냥 대본 보면서 생각했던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대본을 계속 다시 보면은 그때마다 또 새롭게 뭔가 생각할 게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항상 볼펜을 하나 들고, 삼색 볼펜, 연습 갈 때도 항상 삼색 볼펜 챙겨가는데요. 어, 볼펜을 가지고 항상 뭔가 쓰거나 체크를 하면서 보통 읽으려고 합니다. 대본 같은 경우는 제 파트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이나 이해를 해야 암기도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전체적으로 대본을 쭉 보는 편이에요, 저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스타일입니다. 어쨌든 <laughs> 이제 진짜 대본을 한번 봐볼게요.
저희 연극 일정은 삼월 이십칠일, 이십팔일입니다. 이십육일에 리허설을 할 예정이고 이대로 제발 그거 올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